유한회사가 좋습니까? 주식회사가 좋습니까?
음.
끊이지 않는 질문. 이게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음. 음.
이런 것처럼 계속 물어보거든요. 문제를 남겨주시면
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. 저희가 뭐 이렇게 미래드림이 성장하는 원동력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이제 농업법인, 농지 이쪽이 상당히 뭐 큰 기여를 했다.
그럼요, 우리의 근본이죠.
농사는 한 번도 안 접었으면서.
아니, 저희 집에 지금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십, 십몇 년째 자라고 있는, 우리 첫째 태어나기 전부터 키우던, 어, 그럼요.
아, 그게 아직도 자라요? 대박인데?
자식처럼 키우고 있죠.
뭐 자식보다 더 소중하겠는데?
그냥 그 나무인데.
<laughs> 아, 그래요.
<laughs>
자, 이렇게 뭐 나무만 기른다고 농업인은 아니고요. 농업인은 분명 요건이 필요하고 이 농업인들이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농업회사 법인, 농업법인을 설립하는데 오늘 그 내용을 한번 과거의 것들이 너무 좀 오래돼서 음.
네.
업데이트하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농업법인이라고 하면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을 합쳐서 부르는데 이제 영농조합법인은 농업인이 다섯 명, 그리고 농업회사법인은 십 퍼센트의 최소 농업인 주주만 참여하면 설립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대부분은 이제 농업회사 법인 쪽으로 설립을 많이 하시죠.
그렇죠. 맞습니다. 그렇죠. 다섯 명 모으기가 아무래도 쉽진 않죠.
음, 그렇죠. 뭐 이제 지역 마을 공동체에서 마을 단위로 하는 경우에는 그렇게 설립도 하는데 보통 가족 형태 뭐 이런 쪽인 경우에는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하기 때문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
음.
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십 퍼센트는 최소한 농업인이 주식을 보유해야 되잖아요.
맞습니다.
뭐 농업인이 백 퍼센트 해도 상관은 없지만, 자, 이 농업인이라는 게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느냐, 요 질문들을 하시는데
일단 농업 경영체 등록증이나 농업인 확인서가 있어야죠.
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발급 방법이나 이런 거는 조금 찾아보시면 국립농산물 품질관리 홈페이지 잘 나와 있으니까 본인 농업경영체가 발급이 된다면 음.
네.
아, 농업법인도 설립할 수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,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.
그렇죠.
아니, 전라도에 있는 농업인을 주주로 참여시켜서 경상도에다가 농업법인을 설립해도 되나요?
네.
아니면 농업인이 있는 곳에다가 본점을 설립해야 되나요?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.
할 수 있습니다. 지역에 무슨 상관입니까? 그거 주주잖아요. 일단 농업법인의 기본은 농업을 장려하고 키우기 위해서 만드는 게 농업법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주주의 요건을 갖추는 거고, 실질적으로 농업법인이 농업과 관련된 일을 하면 되는 것이지, 그 농업인이 꼭 와서 직접 일해라? 그건 그냥 개인 농업인인 거고.
음.
그러니까 농업법인을 하기 위한 요건을 갖춘 다음에는 법인이 농업에 대한 일을 하면 그건 상관없습니다.
그렇죠. 음.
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이 조금 있는데 그 부분은 좀 김 대표님이 설명해 주세요.
음. 음. 일단 농업인 주주는 요건 말씀하셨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, 첫 번째로는 농업인이 주주로 참여를 해요. 그러면서 그 농업법인에다가 본인이 경작하던 농지를 다 이전하는 분들이 있어요.
음. 네.
그러면은 한 가지 간과하신 게 개인적으로는 농사 짓는 게 없어지는 거죠.
음.
농업법인을 통해서 농사 짓는 거지 개인적인 농업을 경작하는 농지는 없는 거죠.
네.
그러면 농업 경영체가 없어지겠죠. <laughs> 그러면 그분은 더 이상 농업인이 아니기 때문에 농업법인의 존폐도 연결이 되겠죠.
음.
이건 좀 법에 문제가 있는 거죠.
그렇죠.
예.
그렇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만약에 농업인이 농업법인을 설립해서 본인의 농지를 이전하는 경우라면 본인의 농업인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농지 정도는 임대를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소유하고 계셔야 된다.
음. 음.
이 부분이 첫 번째고,
전 이건 법을 개정해야 된다고 봅니다.
네, 뭐 그거는 참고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농업인 주주 중에 이제 부모님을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
<laughs>
근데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농업인을 이어갈 자녀가 있는지 이걸 좀 판단해서 멀리 좀 고려해 보셔야 되고, 만약에 없게 되면은 법인을 해산한다든지, 뭐 물론 그러면 일반 법인으로 전환을 해도 됩니다.
음. 음. 네. 그렇죠.
단지 일반 법인 전환할 때 보유한 농지가 있다면 이거에 대한 처분 문제가 남겠죠.
음.
그래서 다각적으로 좀 고민을 같이 해야 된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농업인 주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농업인 주주, 뭐 구십 퍼센트까지는 비농업인 할 수 있다는데 여기에도 요건이 혹시 필요할까요?
네. 요건이 딱히 없습니다.
음.
개인도 되고 법인도 되고 뭐 이거는 투자만 하면 되는 거죠.
음. 음.
사실 투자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비농업인을 뭐 개인들만 생각하는데 법인도 가능하다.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자녀들이 법인을 만들어서 법인으로 지분을 투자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그게 장단점은 미래드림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주주가 정리가 됐으면 이 회사를 이끌어가는 건 주주가 의견을 갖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대표이사, 대표가 필요한데 이 임원에 대해서도 어떤 요건이나 어떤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.
임원. 임원도 아무 뭐 제재사항이 없는데 단지 그거 하나 있죠. 농지를 사기 위해서는 삼분의 일 이상이 농업인이어야 됩니다.
음. 아, 그렇죠. 일단은 농업법인의 이제 조금 어려운 단어죠. 업무 집행권자. 뭐 흔히 얘기하면 이제 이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네.
이사가 세 명 있다.
세명 있다.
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은 농업인이어야 되고, 두 명이 있다 그러면 한 명은 농업인이어야 되고, 네 명 있다 그러면 두 명 있어야겠네요.
그렇죠.
예, 그렇게 있어야지 설립이 되는 게 아니고 설립은 없어도 되지만 농업법인이 농지를 소유하려 그러면 그렇게 요건을 갖추셔야 된다.
네.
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약간 다른 게 있는 게 지원 사업을 받는 경우에는 요건이 좀 다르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음. 그렇죠. 만약에 이제 농업법인을 뭐 경상도 어디에다 설립을 했어요.
음.
그러면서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농업을 활성화하려고 했는데, 근데 농업 대표자가 봤더니 서울에서 사는 땡땡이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지원 사업 할 때 보면 여러 가지 요건 중에서 대표자는 관내 소재하고 있는 곳에 거주하면서 농업인 자격을 갖추고 있냐, 혹은 살고 있느냐, 이런 걸 따지거든요.
음. 실제 운영을 하냐 안 하냐를 보려는 거겠죠.
그렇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원 사업을 받으실 분들은 임원, 즉 대표이사인 경우에도 해당 농업인, 관내 소재하고 거주하는 분을 활용하시는 게 더 의미가 있습니다.
음.
또 이제 법인을 설립할 때 법인을 어디에다가 사업자 등록을 내느냐, 그래서 주소를 갖다가 뭐 농지에다 해도 되느냐, 아니면 뭐 집으로 하면 안 되냐, 사무실을 얻어야 되느냐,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요거 한번 정리해 주시죠.
음. 음. 그래서 사실 법적으로는 문제는 없죠. 등기 나오는데도 문제가 없고 사업자 나오는데도 문제는 없는데 가끔 이제 그런 건 있죠. 이거 우편물 어디로 받으려고요? 이렇게 농지니까 받을 사람이 없는 거야.
아, 그쵸. 음, 음,
그런 경우에는 이제 우편물을 여기로 받겠다는 걸 변경을 해주면 되긴 됩니다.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지원 사업은 좀 다르잖아요.
일단은 뭐 지원 사업을 받을 곳에 해당하는 본점이어야지 당연히 지원 사업 대상이 되겠죠. 충청도에다 설립해놓고 경상도 지자체에서 지원받겠다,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것도 일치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일단은 이 정도면 거의 다 큰 틀이 됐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자본금.
네. 자본금
이 자본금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일반 개인분들이 상당히 어려워하시는데, 아니 자본금은 도대체 얼마로 해야 돼? 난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?
얼마로 해야 되냐?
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.
사실 백 원도 상관없긴 한데 <laughs> 그러니까 뭐 그냥 농업을 하고 본인들의 돈을 출자해서 뭐 땅이든 뭐든 출자해서 그걸로 농사를 짓는다. 그럼 자본금에 대한 규제는 전혀 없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대출을 받는다. 아까 말한 것처럼 지원 사업을 받는다. 그러면 뭐 크면 클수록 좋겠지만 최소 일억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이럴 때 이제 질문 나오는 게, 아, 현금 일억이 없는데 혹시 뭐 농지는 있다. 그럼 농지를 갖다가 출자하면 안 되냐?
음, 되죠.
혹은 기계기구 같은 경우에 일단은 그런 것도 자산이고 농업용으로 쓸 건데 이거를 출자하면 안 되냐?
됩니다.
네. 네.
<laughs>
꼭 현금이어야 되는 건 아니다.
그렇죠.
네, 그런 부동산을 출자하셔도 네, 자본금으로 활용하실 수 있다.
음. 네.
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질문 드릴 게 있는데, 이제 농업법인 설립을 하다 보면 항상 묻는 게 음. 유한회사가 좋습니까? 주식회사가 좋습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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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끊이지 않는 질문. 이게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이런 것처럼 계속 물어보거든요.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십시오.
일단은 뭐 저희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요즘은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꼭 주식회사가 법인이 아니라 유한회사로도 법인 설립이 가능하다, 이렇게 많이 듣다 보니까 일단은 그 차이는 뭐 행정적인 차이, 설립의 차이 이런 것도 있겠지만 뭐 세제적인 차이는 없습니다.
음.
그리고 뭐 지원 사업을 받을 때도 뭐가 더 좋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.
음.
근데 단지 주의하실 게 뭐냐면, 주식회사로 설립하고 유한회사로 설립할 때 자본금 앞에 말씀드렸는데 이 자본금을 어떻게 낼 거냐 할 때 뭐 잔고증명, 그리고 주금납입, 그 다음에 이런 증명 없이도 설립하는 방법, 이런 것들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
네. 음. 주금납입.
그러다 보니까 자본금의 용이성, 자본금을 준비할 수 있는지, 그거를 단기간 내에 쓰셔야 되는 건지 아니면 묶어놓을 수 있는지, 이런 거 행정적인 차이에 의해서 어, 설립 방법이 차이가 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조금 미팅을 통해 가지고 정확히 이해하신 다음에, 아, 우리는 유한회사, 우리는 주식회사, 그리고 뭐 주식회사면 발기 설립할지 몰집 설립을 할지, 추가적으로 공무원 주주가 참여를 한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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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만약에 자녀 중에 공무원이 있다. 그럼 이제 어떤 형태가 좋은지, 이런 거는 조금씩 사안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은 이제 가족의 세부적인 사항을 가지고 상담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여기서 이제 정리해 보면 지금 말씀하신 거에서 농업회사 법인, 주식회사, 유한회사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어, <laughs> 농업회사 법인의 형태가 유한회사, 주식회사 두 개가 있는 겁니다.
아, 그렇죠.
이게 질문 오면 유한회사를 농업회사 법인으로 바꿀 수 있나요?
그렇죠. 음.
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아, 이게 헷갈리시는구나.
네. 네.
농업회사 법인의 형태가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음. 세 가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농사 짓고 이렇게 농업인 중에 이제 가족들이 공무원 가족이 또 있어요.
그렇죠.
특수직에 종사하는 또 자식이 있고.
그렇죠.
근데 그렇다고 내가 농지를 승계해서 이걸 대대로 갈 건데 넌 공무원이니까 빠져. 이럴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럼 다 같이 해야 되는데 주식회사든 유한회사든 되지만 가급적 공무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유한회사가 좋습니다. 음. 이유는 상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일단 뭐 항상 여지를 남겨놨는데 <laughs> 그만큼 나름의 저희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뭐 해당되신 분들은 문의를 남겨주시고.
아, 그럼요.
자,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저는 주주 구성을 확인하세요.
농업인의 요건을 확인하세요.